전문위원이 일단 지적한 건데요. 그 방송법 제4조 2 제3항 2호에서 취재보도 제작 편성 부문 종사자 대표가 추천하는 사람 5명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데 이게 방송사마다 종사자 대표에 대한 해석이 좀 다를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을 취지를 보면 1호에서는 사업자 추천 5명, 2호에서는 종사자 대표 추천 5명 이렇게 편성위원회를 구성해야 한다는 취지죠. 그런데 규정이 모호해서 사업자가 종사자 대표 추천에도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우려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종사자 대표의 자격 요건을 방송통신위원회 규칙에 위임할 수 있도록 그런 수정하는 조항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제 제안은 제4조의 2 3항 2호에 그 취재 보도 제작 편성 부문 종사자 대표가 추천하는 사람 5명 이후에 이 경우 종사자의 범위 및 종사자 대표의 자격 요건은 방송통신위원회 규칙으로 정한다, 이런 조항을 좀 넣어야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진숙 위원장님,
네.
그 대통령 임기하고 다른 어떤 국가기관, 공공기관 임기가 달라서 생기는 문제가 좀 큽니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난 정부 때도 그게 흔히 말하는 우파 정부든 좌파 정부든 이 언론, 공영방송 관련해서는 문제가 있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예, 그래서 법이 개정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시는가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대통령과 공공기관장 임기를 맞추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바람직할까요? 왜 바람직할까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신 대로 정권이 바뀌고 난 다음에 공공기관장을 물러나게 하려는 시도가 있었던 것으로 많은 분들이 지적을 해왔습니다.
네. 왜 물러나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을까요, 그동안?
저는 뭐 그 정권의 인사권자에 따라서 이유가 달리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정권, 대통령과 공공기관의 어떤 철학이 사실 비슷해야 전반적으로 원활하게 운영되는 그런 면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전 정권에서 그렇고 그런 일들이 벌어졌던 건 아니겠어요?
지금도 참 중요한 지적을 하셨습니다만 방송통신위원회 원래 상임위원이 5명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지금 저 혼자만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 그래서 그 법률을 개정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럴 것 없이 위원장이 물러나면 됩니다.
예.
스스로 물러나면 되는 것을 갖다가 왜 법률 운운하고 그렇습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지금 전체 이 이재명 대통령 정치 철학과도 맞지 않고 하는 분이 왜 그렇게 버티고 있으면서 나가지도 않고 있으면서 법률이 임기를 맞춰야 된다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법치국가 아닙니까?
본인이
법에 의한 임기, 제 임기는 내년 8월 24일까지입니다.
그런 법이 규정돼 있지만 자기 임기는 본인이 그만둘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위원장이 얘기하신 대로 어떤 대통령의 정치 철학과 맞아야 되는 그런 취지 때문에 법률이 개정돼야 한다면 본인이 스스로 솔선수범하십시오. 그냥 물러나시고 빵 쓴 거, 빵 산 거 그거 수사 받으시면 됩니다. 예?
수사 중입니다.
그러니까 수사 적극적으로 받으시고 처벌 받으면 돼요. 그러니까 그 전에 물러나시면 됩니다. 법 운운하실 것 없이.
저는 다른 자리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불법적인 행위를 한 적이 없습니다.
답변 듣지 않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예. 박균택 의원님께서 토론을 종결하자는 동의를 하셨습니다. 박균택 의원님께서 토론을 종결하자는 제의가 있었습니다. 해당 동의에 찬성하시는 의원님 계십니까? 이 절차가 지금 토론 종결하자는 제의가 먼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 절차가 먼저 진행됐기 때문에 제가 허락을 하는 거고 동의를 하는 거고, 공산당이라고 하신 분은 저 북한으로 가시면 공산당이 되는 겁니다. 해당 동의에 박지원 의원님 등 찬성하는 의원님이 계시므로 국회법 제71조에 따라 토론 종일 동의가 성립되었고, 이에 대해서 국회법 108조에 따라 토론을 하지 않고 표결하겠습니다. 자, 표결에 앞서 현장에 계신 위원님들은 모두 재석 위원 수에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리며,
토론을 종결해요. 언제 발언 허가를 받았어요? 예? 발언 허가 언제 받았어요?
마이크도 안 켜졌는데. 마이크도 안 켜진데 그 얘기를 지금 정식 지금 발언으로 간주하시는 거예요?
표결은 국회법 제112조 및 71조 단서에 따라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이렇게 진행하는 게 어디 있어요? 발언 허가 언제 받았습니까? 박희정 의원님이 언제 발언 허가 받았어요?
자, 앉으세요. 아니, 우리 앉아서 앉으세요.
저 발언은 유효하고 내 발언은 유효하지 않은 거예요? 예? 아, 그럼 나도 발언할게. 나도 마이크 없이 의사진행 발언할게요.
어차피 절차가 진행되니까 그 의사진행 발언은 추후에 드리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의원님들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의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반발을 해요, 지금.
자, 한 번 들었어요. 내려주십시오. 재석의원 중 총 16인 중 찬성 10인, 반대 1인, 기권 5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토론 종결 동의가 가결되었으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19항부터 제21항의 법률안은 전문위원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그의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 안건들에 대해서는 이의가 있으므로 국회법에 따라 표결하겠습니다. 표결에 앞서 휴장에 계신 위원님들은 모두 재석위원수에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리며 표결은 국회법 제112조 및 제72조 단서에 따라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하려고 지금 법사위 개최한 거예요.
먼저 의사일정 제19항 방송문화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대안에 대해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시는 위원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아니, 역대 위원장님이 한 번 한 번 위원장이 있었어요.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총 16인 중 찬성 10인, 기권 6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20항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하여 거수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들 손을 들어주십시오. 예, 다 기록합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총 16인 중 찬성 10인, 기권 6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1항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하여 거수로 표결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찬성하시는 위원님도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주십시오. 이거 또 다른 거야? 이게? 의사일정 19항 또 있는 거야? 다 한 거지?
아니요.
재석위원 총 16인 중 찬성 10인, 기권 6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니 과방위도 토론 안 하고 법사위도 토론 안 하고 국회는 왜 있는 거예요?
이 앞에 건 다 끝났지? 이제 이것만 하면 되지?
예, 18항 마지막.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18항의 법률안은 기재위에 계류 중인 국가재정법 개정안과 연계 심사할 필요가 있는 법안이라고 판단되므로 전체 회의에서 계속하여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영훈 장관님, 이진숙 위원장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석하셔도 되겠습니다.